지금 연기가 나오는 거 보이죠?
나오죠. 네.
예, 좀 천천히 하려고요. 왜냐면 예.
다 녹았어.
자, 그래서 반드시 물에다가 가성소다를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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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넣으면서 이렇게 한꺼번에 확 넣으면 막 폭발해요. 부글부글 끓어 넘쳐요.
다 넣어도 될 것 같아.
미리 계량해 놓은.
예. 자, 이 가성소다는 오일에 따라서 가성소다 양이 달라져요.
네.
자, 우리 다음에 그 계산하는 법 알려드릴게요. 오늘은 이거 하기도 바쁜데 산수 계산까지 하면은 이가 과부하가 돼서.
근데 오일을 세 가지 섞는 이유는 뭐죠? 한 가지 오일로 안 하고.
제가 세안 비누는요 5, 6가지를 섞어요. 오늘은 세탁세제와 주방세제를 겸하기 때문에 그 오일마다 특성이 다 있어요.
선생님 다 저었어.
거품을 많이 하게 하는 거, 그 다음에 세정을 많이 하게 하는 거, 그 다음에 뭐 우리가 세안용 할 땐 피부에 뭐 어떤 영향을 준다, 뭐 어쩐다 그게 다 있어요. 그 오일에 대한 공부까지 우리가 지금 여기서는 하기는 좀 어려워요.
그래서 세 가지.
자, 이거 하나 만들 얘는 자체가 벌써 온도가 막 올라가 있어요. 그래서 조금만 데피면 되고. 자, 그 다음에 또 하나 만들 거예요. 자, 요 큰 통에다 해야겠죠. 그게 지금 들고 만들잖아요.
이거 저으면서 데펴요?
그죠? 아니요, 이미 지금 뜨거워요. 얘는 식혀야 돼요.
아, 얘는 데필 필요 없어요?
언니 저거 안 한 거 주세요.
자, 여기 물을
안 한 거, 안 한 거, 안 한 거. 이거 안 묻어 있는 거 저거 하얀 거.
선생님 계속 찍어요?
뭐를?
아니요.
근데 이